우리 그 소파 많이 팔렸잖아.
맞아, 이거 많이 팔렸지.
나한테도 한번 팔아봐.
내가 판매를 하는 스타일은 가치를 팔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줬어. 가치부터 들어볼래? 이유부터 들어볼래?
나는 가치 먼저 듣고 싶어.
이 소파는 지금 209만 원이야.
오, 좀 비싼 거 같은데?
비싸. 비싼 게 맞아. 그리고 나는 비싸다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반문을 했어. 비싼 게 맞다. 하지만 이거를 구매하지 않고서는 당연히 비싸다고 느낄 수밖에 없다. 왜냐면 여기 있는 거 잠깐 들어와서 봐봐야 10분 이상 더 받겠어? 그래서 나는 이거에 대한 할인보다는 가치에 중점을 두고 설명을 좀 했어. 자, 우리 100만 원짜리 소파가 물론 샀을 때는 내 지갑이 행복할 수 있겠지. 하지만 누웠을 때 과연 편안할까? 일단은 첫 번째 편안함은 관리야.
관리? 어떻게 편한데? 그거 가죽 아니야?
가죽이지. 가죽은 사람들이 찐득찐득하고 관리가 힘들다고 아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야. 그래서 우리는 가죽 위에 화학 공정 처리를 한 번 더 했어. 그래서 방수와 발수를 잡았고 손톱으로 긁거나 스크래치 긁었을 때 전혀 긁힘이 없어. 그리고 아이 키우시는 분들 낙서 되게 많이 하잖아. 아이들이 여기다가 볼펜으로 그어도 지워져. 그래서 천연 가죽에 그대로는 살려놔. 관리의 편안함까지 가져갔어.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 소파를 모시는 게 아니라 온전하게 느낄 수가 있게 된 거지.
오, 진짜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. 그럼 또 다른 게 있을까? 두 번째 가치.
그리고 고객님들께서는 비싸다고 말씀을 하실 때는 확신이 필요한 것 같아서 확신도 드렸어. 이 제품은 실제 지금 롯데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제품이야. 어느 브랜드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백화점용 상품이라는 거지. 이걸 어디서 입증을 할 거냐면 배송 가서 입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려. 이 밑에 있는 나무, 일반 나무 같아 보이지만 물푸레 나무에 건조목을 사용을 했어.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거 배송할 땐 드릴 배터리를 두 개를 챙겨. 왜냐면 박다가 드릴이 열나서 배터리를 갈아 껴줘야 돼.
아, 진짜? 그 정도로 단단해?
그 정도로 단단한 소파야. 그래서 받아보신 분들이 달아라의 의심도 없으시고 지금까지 재구매도 이어지신 분들도 꽤 많았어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더 확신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이제 결정타를 날리는 거지.
결정타 나한테 날려줄 수 있어?
사실 우리는 연중 무휴잖아. 여기 가게가 쉬지 않아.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리는 거지. 대기업 고객센터보다 나는 쉬지 않고 아프지 않고 피곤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AS를 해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. 사실 소파라는 게 사람이 만드는 것보다 보니까 안 꺼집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 사후 서비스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확신을 더 드리는 거지. 그렇게 해서 나는 이 소파를 현재 지금 굉장히 많은 집에다 설치를 했어.